<laughs> 짱아야. <laughs> 안 갈 거가. 짱아야. 짱아야. <laughs> 짱아야. 니 모래 찜질 안 하니 너. 어? 뭐해? 니 왜 그걸로 그한테 그러니? 너 왜 그래? 칸초. 니 왜 쟤랑 왜 싸우니? 어? 괜찮아, 일로 와. 맛있는 거 먹자. 이거 먹어. 맘마, 맘마. 맘마 무라. 밥 먹다 말고 거기서 뭐해? 너 줄까 글로. 자. 이쁜이가 안 보이네. 이 엄마 실컷하고 이제 갈라니까 왔더나. 이쁘나. 진짜 조심스럽지. 그냥 뛰어와가지고 먹고 그랬는데. 아이고. 아이고. 새는 건들면 안 된다. 눈을 이제 조금 뜨는데. 담요에도 얌전히 있네.
어찌 이리 아픈 데가 많노. 내일 병원 가서 이빨 뽑고 오자. 우리 자비, 아이고 우리 자비. 금비야. 금봉이 주자. 금봉아, 금봉이 아야 한단 말이야. 보자, 보자 금비야. 얘 왜 이렇게 식탐이 많아졌지? 어? 그만 먹어, 그만. 캔디 왜 저러고 자지? 금봉아, 니 왜 형아들한테 다 그러니? 감사해야 하는데. 야, 이거 먹자, 이거. <laughs> 이거 홍수연님이 보내주신 건데. 니 말해라. 입양 좀 시켜달라고. 입양 좀 해주세요. 얘기 좀 해라. 하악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. 하악. <laughs> 얼른 먹어. 우리 뭐니? 조금만 기다려. 니 밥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.
On the right. Please exit here for heading the finish.
기침을 왜 이러노? 아이고. 괜찮아. 보자, 괜찮아, 괜찮아. 배가 고파가 먹기 바쁘다, 지금. 들어가서도. 약을 먹어야 되는데. 약을 안 먹으면 안 되는데. 우리 감사도 병원 가보자.
그래, 그래. 자, 이거 갖고 놀아. 이거 갖고 놀아. 이 김현진님이 주신 거다. 응. 아이, 착하다. 다 묻나. 웃어. 자야, 미안해. <laughs> 금비 너무 착하다. 금봉아, 그 둘이 놔두지. 왜 그 들어가서 또 그러는. 금봉아, 애들이 사이가 좋아가 난리네. 일로 나와, 금봉아. 안에 자비 있잖아. <laughs> 지금 금봉이가. 아이고, 참. 결국은 나오네.